손흥민의 부진은 팀을 망가뜨리고 있다. 비비씨 축구 전문가 크리스 서튼이 손흥민을 공개 저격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크리스는 토트넘의 주전 선수인 손흥민의 기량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크리스는 손흥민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끔찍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런 사태가 일어난 이유로 손흥민의 부진이 큰 작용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토트넘은 끔찍한 모습을 보였지만 여전히 리그 테이블에서 사 위를 차지하고 있다. 챔피언스 리그에 다시 진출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스타 플레이어들의 활약이 필요하다. 케인은 언제나 그렇듯 훌륭한 활약을 펼쳤다. 하지만 그의 절친 손흥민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다. 토트넘 소속 선수들은 콘테를 실망시켰다. 손흥민은 확실히 그들 중 한 명이고 그는 시즌 초반부터 형편없는 실력을 보였다. 손흥민은 공식적으로 콘테를 실망시킨 것에 대해 사과하면서 사실을 인정했다. 큰 선수는 중요한 순간에 한 발짝 더 나아가야 한다. 스텔리니는 어쩔 수 없이 형편없는 선택을 할 것이 분명하고 손흥민을 선발로 기용한다고 해도 별로 놀랍지 않을 것이다. 비비씨 축구 전문가 크리스 서튼은 손흥민에 대해 이런 평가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언은 축구팬들의 거센 반발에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축구팬들은 콘테의 편에서 손흥민을 비판했다는 사실에 강한 부정을 보였습니다. 콘테는 아주 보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모든 전술이 까발려진 상황에서 다른 플랜 없이 전술을 운용했습니다. 이번 시즌 축구 전문가들은 콘테의 전술에 대해 많은 비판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콘테는 분석된 전술에 대한 해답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콘테는 자신의 전술을 끝까지 밀어붙였고 결국 선수들 탓을 하면서 감독직에서 경질됐습니다. 크리스는 토트넘을 강팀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그저 그런 팀 중 하나일 뿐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서른다섯 경기에서 스물세 골을 넣으며 프리미어리그 골든부트를 수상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토트넘에게 최고의 시즌이었으며 모든 토트넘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지난 시즌 손케 듀오는 프리미어 리그의 모든 기록을 갈아치우며 승승장구했습니다. 콘테 또한 손흥민과 케인을 핵심으로 전술을 운용하면서 큰 성과를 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손흥민은 포지션을 잃었습니다. 콘테는 페리시치의 크로스 전술을 고집했고 손흥민은 전술의 희생양이 됐습니다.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 케인은 스트라이커로 많은 기회를 부여받았고 지난 시즌과 비슷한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작 득점왕이었던 손흥민은 전술에 희생당했고 성적 부진의 희생양으로 마녀 사냥을 당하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의 캐리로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왔지만 이번 시즌 콘테는 손흥민을 방치했습니다. 지금에 와서 대부분의 축구팬들은 손흥민 부진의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손흥민과 케인은 콘테의 전술이 잘못됐다는 사실을 깨닫고 콘테의 사무실로 찾아가 족쇄를 풀어달라는 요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콘테가 토트넘을 떠나면서 비하인드가 지속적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콘테에 대한 악담만 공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만 봐도 축구 전문가라고 평가받는 크리스 서튼의 주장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축구 팬들 또한 크리스의 주장에 대해 맹렬한 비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